지금 여기서 보시면 저희가 뭐 사실 뭐 최상 등급 뭐 투뿔 구 번 정도 그렇게 다 쓰고 있습니다.
아, 남바 구 번입니까?
남바 구 번입니다. 예.
아, 좋은 거 쓰시네요.
예, 무조건 저희는 고기는 좋은 거 쪽으로만 성형해가지고 골라 쓰고 있습니다.
예. 음,
사실 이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과감하게 잘라내고 이 부분만 이제 꽃갈비살 쪽으로 저희가 쓰고 있거든요.
예. 음, 저 사람 비푼다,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야, 고기 맛이 끝내줍니다.
예.
아, 고기가 좋은 걸 쓰시더라고요.
저희는 고기 업체에 제가 맨날 직접 찾아갑니다. 가가지고 제가 골라서 와요.
예.
그래갖고 쪽으로 업체마다 나눠줘야 되는데 고기가 다 일정하지 않잖아요.
그렇지.
근데 저는 이제 계속 제가 좋은 것만 좋은 것만 골라오니까는 매번 싸워요. 그쪽에서.
가격도 저 많이 싸게 파네요.
저렴하게 조금 합리적인 가격에 저희가 드리려고 하고 있죠.
예, 마진은 많이 낮았네요.
맞습니다.
고기 저 정도로 가져가 보면 고기 맛 아는 사람들은 알거든요.
예.
오늘은 한우 갈비살 맛집 한 곳을 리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먹어보고 솔직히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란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대구 수성구 들안길에 위치한 들안길한우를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용하는 한우 등급은 원뿔, 투뿔 등급인데 직접 가서 눈으로 직접 보고 그 중에서도 최고 품질인 짝갈비만을 가지고 와 직접 해체 작업 후 백 그램 일 인분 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대로 손님상에 올린다고 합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일 등급 이상 한우 갈비살은 보통 일 인분 이만 오천 원 이상 합니다. 그런데 일 인분 만 오천구백 원에 육회 한 접시까지 서비스로 내어준다는 들안길한우, 이 정도면 완전 미친 가격과 미친 서비스인데 과연 들안길한우 갈비살의 맛은 어떤지 직접 가서 먹어봤습니다.
고기 진한 맛이 나네.
위치는 들안길 먹자골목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한우 갈비살과 꽃갈비살을 함께 먹을 수 있는 한우 모든 갈비살 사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한우 갈비살의 가격은 백 그램 일 인분 만 오천구백 원, 꽃갈비살은 이만 오천구백 원, 한우 모든 갈비살의 가격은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음, 맛있다. 맛이 제대로 뱄네.
잠시 후 드디어 주문한 한우 모든 갈비살 사 인분이 나왔는데 딱 봐도 육질이 상당히 좋아 보였으며 특히 마블링 스코어 넘버 구 번의 꽃갈비살의 마블링은 거의 예술이었는데요. 과연 들안길한우 갈비살의 맛은?
야, 고기 맛이 끝내줍니다.
저는 고기 맛은 마블링이 아니라 육질에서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이 집의 갈비살은 토종 한우의 진한 맛이 나는 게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었습니다.
이 육향의 깊이가 다릅니다. 맛이 아주 진합니다. 이거 제대로 잘 키웠는 한우입니다.
한우 갈비살의 맛은 바로 이런 맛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제가 고기를 좋아해서 돼지고기든 소고기든 양념고기든 정말 많은 양의 고기를 먹어보았는데 백 그램 만 오천구백 원에서 나오는 맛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맛있는 한우 갈비살입니다. 일단 육질이 어느 정도 쫄깃하면서도 입안에서 터지는 육즙과 진한 풍미, 이 정도 맛이면 일 인분 이만 오천 원 이상 받아도 될 정도의 품질인데 마진에 대한 욕심을 많이 내려놓고 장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이 핀 꽃갈비살의 맛은
갈비와 꽃갈비의 차이는 뭔데?
꽃갈비는 육 번, 칠 번, 팔 번 갈비뼈 사이에서 있는 갈비살이 꽃갈비살이지. 소 갈비뼈 중에 살밥이 가장 두껍고 마블링이 가장 좋은, 상품성이 가장 좋은 게 꽃갈비지. 그 우리가 엘에이 갈비, 엘에이 갈비가 육 번, 칠 번, 팔 번 갈비뼈를 떼내는 거거든.
그래서 맛이 있구나.
엘에이 갈비가. 어, 가장 센터하고 가장 마블링이 좋고 고기에서 나온 갈비살이 꽃갈비살이라 그러지. 요게 이제 꽃갈비살이지. 육 번, 칠 번, 팔 번 갈비뼈에서 나오는 거야. 마블링이 꽃이 피는 거지. 그래가 꽃갈비살을 하는 거야. 응?
오, 부드럽다. 음, 녹네, 녹아. 고소한 맛이 있다, 여기.
소를 잘 키웠는 거지.
음, 잘 키운
응? 소를 잘 키우면 이런 진한 맛이 나오는 거거든. 응?
구수하다.
응. 옛날 한우 맛 안 나나?
나지?
옛날 한우 맛이거든, 이게. 응?
음, 이, 이 소는 잘 키운 소 맞네.
이 소는 제대로 키웠지. 이 정도의 맛이 나온다는 거는
가격, 가격도 좋잖아.
대단한 기다. 그러니까 그래. 가격도 싸고 맛있고.
이건 뭐 입에 넣자마자 바로 녹아버리면서 마블링에서 나오는 특유의 풍미가 입안 전체를 감싸면서 목구멍 깊은 데서 느껴지는 진한 감칠맛까지 거의 완벽한 맛이었습니다. 꽃갈비살은 소의 갈빗대 육 번, 칠 번, 팔 번에서 나오는 갈비살인데 쉽게 설명하자면 엘에이 갈비 부위입니다. 마블링이 가장 좋고 살밥도 가장 좋은 소갈비 중에서는 최고로 치는 부위입니다. 마무리로 한우 된장찌개와 공깃밥을 주문했습니다.
육회도 서비스 주고.
잠시 후 한우 된장찌개가 나왔는데
아이고야.
아유, 갈비살 짜투리가 많이 들어갔네.
갈비살 짜투리 고기가 한가득입니다. 맛도 아주 구수하면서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 된장찌개 좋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총평은 원풀, 투풀 등급의 한우 갈비살을 일 인분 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깜짝 놀랄만한 가격대에 내어주는 대구 수성구 들안길에 위치한 들안길한우, 직접 와서 먹어보니 도저히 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의 맛과 품질을 자랑하는 대구 한우 갈비살 맛집이었습니다. 품질 좋은 고기를 비싸게 팔기는 쉬워도 품질 좋은 고기를 싸게 팔기는 어려운데 들안길한우 주인장의 마인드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시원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품질 좋은 한우는 진한 맛이 나거든. 육향이 진해야 돼. 싱거워 보면 그거는 아무리 마블링이 많아도 싱거워 버리면 그거는 품질이 떨어지는 거거든. 무조건 고기는 육향이 진해야 돼. 그래야 그 잘 키우는 거거든. 농가에서 소를, 한우를 잘 키우는 소라. 응? 그게 맛이 진하잖아. 예? 응? 이 집 한우가 진하네. 근데 가격도 싸. 백 그램에 만 오천구백 원.
깜짝 놀랐다.
요즘 삼겹살도 만 이천 원 정도 하잖아.
그렇지.
응? 백 그램에.
음.
응? 그럼 삼겹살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난다는 거야. 한우 원뿔, 투뿔을. 응? 그러면 이 집은 마진을 많이 안 보게, 안 본다는 거지. 내 마진을 적게 보면 좋은 고기를 싸게 공급해 줄 수 있는 거거든. 응? 그 이 집의 비법은 마진을 적게 보는 거지. 마진을. 응? 누구나 마진을 많이 보고 싶겠지. 장사하는 사람은. 그지? 그 욕심을 내려놓기가 쉽지 않거든. 응? 근데 이 집은 그 욕심을 조금 내려놨는 거지.
사장님 대단하시네.
응? 음, 대단한 마인드지. 마인드가.
마음 먹기 어렵잖아.
음, 음. 솔직히 이런 집은 널리 알려야 되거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좋은 고기 싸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지?
숨은 맛집 찾기네.
어, 숨은 맛집이지, 이런 집이. 응? 요즘 맛집을 이래 많이 다니니까 솔직히 요런 집은 좀 많이 알려주고 싶어. 그치? 응? 왜? 싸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응? 가격 싸고 맛있고 금상첨화잖아.